안녕하세요. 이 부장의 명사 인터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치유의 시낭송가 정명숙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치유의 시낭송가 정명숙님을 한번 뵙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바쁘신데 소중한 시간 내주 감사합니다. 몇 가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어떻게 해서 시낭송가가 되셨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수년 전에 이혜인 수녀님의 용서라는 시를 접하면서부터 시 낭송에 대해 많은 관심이 있었습니다. 시를 통해 아픈 마음이 치유되고 삶에 대한 새로운 용기와 너그러운 마음이 생겼어요. 시 낭송이 주는 감동과 정서의 순화를 알게 된 것이지요.
네, 감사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전화 수업을 많이 하고 있어요. 대구예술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하는 그 시낭송 강의는 수업을 이제 하려고. 근데 지금은 전화 수업하고 또 유튜브 촬영에 필요한 그 낭송 준비를 주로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네, 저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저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행복이라는 그냥 순간순간을 즐겁게 살려고 노력하고 또 다소 불편하거나 불행하다고 생각되는 그런 부분들도 아, 이게 인생이려니 하고 생각할 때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 아닌가. 꼭 우리가 행복하고 즐거워야만 된다고 생각하며 하는 순간 우리는 불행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은 제가 지금 조금 불편해도 감수하면서 감사한 마음을 갖는 것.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오, 안녕.